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강도사님입니다. 와, 우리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목도리, 장갑, 모자까지 꼭꼭 쓰고 다니세요. 그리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저와 엄마, 아빠, 우리 가족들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때요? 할 수 있죠? 우리 약속했어요. 꼭꼭 지켜주세요. 자, 그럼 이제는요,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해 드리는 시간인데요. 율동 선생님과 함께 크고 멋진 동작으로 나의 믿음 하나님께 예쁘게 고백해 보세요. 영상 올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찬양 율동 올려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크고 멋진 동작으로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아멘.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아멘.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자, 이제는 자리에 예쁘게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 어떤 말씀이 우리 친구들 눈과 귀를 통하여 마음의 믿음에 심겨질지 기대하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하나님 말씀 제목인데요. 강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큰 동작으로 멋진 목소리로 함께 해주세요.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는 나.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는 나. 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 요절인데요. 강도사님 읽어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두 귀를 쫑긋하며 들어주세요. 하나님 말씀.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창세기 3장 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 믿음이가 잠들기 전에 하나님과 기도로 약속해요. 하나님, 저요. 내일 유치원에 가서 친구와 사이좋게 지낼게요. 약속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다음 날 믿음이가 유치원에 도착했어요. 믿음이가 친구 사랑이에게 화를 내요. 한사랑, 그 인형은 내 거야. 내가 오늘 갖고 놀려고 어제 찜해놓은 거라고. 이리 내. 그때 믿음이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믿음아, 어젯밤에 친구와 사이좋게 지낸다고 하나님과 약속하지 않았니? 몰라, 몰라. 어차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뭐. 그렇게 믿음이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친구들, 믿음이처럼 하나님과의 약속 지키지 않아도 될까요? 우리 하나님 말씀 들으며 다시 생각해 보아요. 이곳은 에덴 동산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아끼며 돌보아주고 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하와야, 나와 약속 하나만 하자꾸나. 이곳에 있는 모든 열매를 마음껏 먹으렴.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지 마라. 하나님, 왜 먹으면 안 되나요? 너희가 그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란다. 진짜요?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열매는 절대로 먹지 않겠어요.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꼭꼭 약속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담이 잠시 자리를 비운 시간 스르륵 스르륵 뱀이 혼자 있는 하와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안녕 하와야. 혹시 하나님께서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아니, 동산 나무의 열매는 마음껏 먹을 수 있다 하셨어. 아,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걸 먹으면 죽게 된다고 하셨어. 크크크크. 하와야, 그걸 먹어도 절대로 죽지 않아. 오히려 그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뭐라고? 하나님처럼? 뱀의 이야기를 들은 하와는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를 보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다른 나무들보다 더 좋아 보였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았어요. 열매도 더 맛있어 보였어요. 하와는 뱀의 말이 계속 생각났어요. 뱀의 말이 진짜일까? 정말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까? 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렇게 하와는 결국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열매를 뚝 따서 먹고 말았어요.
잠시 후 아담이 돌아왔어요. 하와, 지금 하나님과 절대 먹지 않겠다고 약속한 그 열매를 먹은 거야? 아담, 봐봐. 열매를 먹고도 죽지 않아. 너도 한번 먹어봐. 정말 맛있어. 어, 진짜네? 그럼 나도 먹어볼까? 그렇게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두 사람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러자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어요. 어, 우리가 벗고 있잖아. 어머, 너무 부끄러워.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은 모습이 매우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주위에 있는 무화과 나무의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어. 무서워. 분명 우리를 혼내실 거야. 무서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해 꽁꽁 숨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왜 숨어 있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열매를 먹었느냐? 아, 그게 사실은 하와가 먹으라고 줬어요. 하나님, 저도 잘못 없어요. 뱀이 저에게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서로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약속을 지키지 않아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었어요. 두 사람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튼튼하고 따뜻한 가죽옷을 입혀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으로 아담과 하와를 지켜주셨어요.
친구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고 행복한 에덴 동산에서마저 쫓겨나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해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드리는 약속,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다 지켜보고 계세요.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은 너무나 소중한 것이며 반드시 지켜야 할 것임을 잊지 말자고요. 아셨죠? 그럼 오늘의 다짐을 기억하며 오늘의 예배를 마치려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해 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우리 다시 만나는 다음 주일까지 항상 건강하고 씩씩한 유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이제 함께 기도할게요. 예쁜 기도 모습으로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언제나 항상 저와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로 드려지는 약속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꼭꼭 지켜 나아가는 멋쟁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